할렐루야. 오늘 주일 2부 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등 떠시고 배부르면 사람이 약간 뭔가 둔감해지는 것이 일반적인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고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이 풍성하고 모든 여건이 좋아질 때는 영적으로 조금 둔감해지는 것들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인 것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렇잖아요. 배부를 때에 별로 이 음식에 대해서 관심도 안 가지잖아요. 그러나 배고프면 막 냄새만 들려, 막 나도 얼마나 막 민감합니까? 사람 민감해지는 그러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요, 때로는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가 있어요. 고난, 역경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해질 수 있는, 이전에 깨닫지 못했던 것들을 깨닫고 은혜를 더 크게 알게 하는 그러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히스기야 왕이 지금 인생의 극심한 고난을 지금 겪고 있어요. 너무나 무서운 고난이 그의 앞에 와 있어요. 지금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이 히스기야 이 당시의 나이를 39세로 보고 있어요. 39세의 한창 때에, 그때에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는 죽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거예요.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얼마나 모든 것들이 무너지는 것 같겠어요. 지금 이러한 모든 것들이 끝장나는 것 같은 이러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요. 세상의 사람들은요, 이 죽음이라는 것은 모든 것들이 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달라요. 끝이 아니라 예수의 생명 가운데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우리는 영원한 천국으로 시작으로 연결을 지어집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달라요. 그렇지만은 이 땅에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이 땅에 우리가 관계 맺는 모든 것들은 다 단절을 시켜지기 때문에 이 죽음은 현실적으로는 무서운 것은 사실입니다. 여러 가지 부담스럽고 힘든 건 사실이에요. 히스기야는 지금 현재 이 부분에 대해서 자신은 철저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때의 나이가 39세인데 후세 다음 왕을 지금 현재 자녀를 두지 못한 가운데 있어요.
다윗 왕가가 계속해서 연결되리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는데 지금 자신에게는 자손이 없는 가운데서 죽으면 그 하나님의 언약이 자신으로 단절되어진다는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될 때 너무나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이제 히스기야가 어떻게 지금 현재 대처하고 있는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상황에 처해지게 되면 절망합니다. 포기합니다. 체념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의 대처 방식은 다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절히 매달리고 기도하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히스기야가 이제 얼굴을 벽으로 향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얼굴을 벽으로 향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뭐 다른 의미도 있겠지만은 다른 것 안 보겠다는 거예요. 다른 거 기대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그러한 자세로 지금 현재 기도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히스기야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은 드디어 응답을 하십니다. 내 수명을 15년을 더 연장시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성을 그 무시무시한 앗수르의 군대 가운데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겠다는 그러한 놀라운 약속까지 받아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히스기야의 이 내용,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이 내용, 그러니까 특별히 17절에서 20절에 나오는 이 내용은요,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난 후에 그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는 이러한 내용으로 오늘 본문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감사를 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깨닫는 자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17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자, 분명히 고통입니다. 고통을 줬는데 이 고통이 평안을 주기 위한 고통이라는 겁니다. 이 사이에는 뭐가 있는 겁니까? 이 고통을 바른 깨달음으로 이 평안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려졌다는 겁니다. 깨달을 때에 고통 속에서 평안을 주려 한다는 은혜를 알게 만들어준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자가 하는 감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도 감사를 모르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감사는요, 깨닫는 자가 하는 것이 감사예요. 그 은혜를 깨달을 때에, 은혜가 은혜인 줄 알고 그것을 깨달을 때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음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늘 항상 깨닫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크신 은혜를 깨닫는 것을 허락해 달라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루로 빨리 우리가 깨달으면 그만큼 우리는 복된 삶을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뭐 나중에 뭐 그건 뭐 별 거야, 뭐 나중에 깨달으면 되지. 아니에요. 지금 하루라도 빨리 깨닫는 게 참 중요해요. 내가 원하는 대로 그 모든 것들이 되어지질 않아요. 어느 순간에 우리의 지각과 총명이 정말 흐릿해지는 순간이 있어요. 뭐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침대에 앉아서 있는데 내가 침대에 누우려고 앉아 있는지 지금 일어나려고 앉아 있는지를 이게 혼돈이 오는 순간이 있다는 거예요. 계단을 오르내리다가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지금 계단에 중간에 쉬는데 쉬었다가 이제 가야 되는데 내가 계단을 내려가려고 이 계단에 지금 쉬었나 올라가려고 쉬었나, 이것이 혼돈되는 순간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우리의 이 모든 것들이 지각이 바르게 되어 있을 때 하나님 깨닫게 해주십시오. 나에게 깨닫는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이 깨닫는 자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찬양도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내가 얼마나 소중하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은 자라는 것 깨닫는 자만이 알아요. 그 깨닫는 자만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 보면 깨달을 수 있어요. 깨달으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어요. 깨달으면요, 사람 관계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어요. 부부간에도 깨닫지 못해가지고 감사를 못해요. 부모 자식 간에도 깨닫지 못해가지고 감사를 못해요. 그것을 우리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깨달을 때에 진정으로 참된 감사가 나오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직장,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것 당연한 것 아니라 이것을 은혜로 깨달을 수 있는 그것이 될 때에 우리에게 진정한 감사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는요, 우리의 지성과 감성이 이 만나가지고 깨달을 때에 그 속에 진정한 감사가 나와요. 이러한 깨닫는 것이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면에서는요, 뭐 지극히 당연하게 들릴 수 있어요. 뭐 어제같이 막 비가 막 주룩주룩 내릴 때에 뭐 이렇게 눈썹 하나를 보면서도 야, 눈썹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참 좋구나. <laughs> 이게 물이 이렇게 눈으로 바로 안 오고 이렇게 흘러갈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야, 코가 이거 밑으로 달린 게 신기하네. 이거 코가 위로 달렸으면 내가 정말 비 오는 날 얼마나 힘들까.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이거 한번 깨닫고 나면 내 몸의 구조를 보면서도 늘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살아가면서 한 번쯤 정말 뭔가 한번 다시 한번 새겨보면 모든 게 다 감사한 거예요. 옆에 앉아있는 사람이 감사하고 예배드림이 감사하고 가정에 있음이 감사하고 모든 게 다 감사한 거예요. 깨닫지 못하면 불평과 원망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깨달을 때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어서 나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어서 나오는 것이 바로 18절 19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스올이 주께 감사하지 못하며 사망이 주를 찬양하지 못하며 구덩이에 들어간 자가 주의 신실을 바라지 못하되 오직 산자 곧 산자는 오늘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 할렐루야. 산자가 감사한다는 거예요. 산자가 감사한다는 거예요. 우리 삶 속에서 정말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 이것이 감사가 돼야 돼요. 우리가 살다가 보면요, 참 피곤하고 힘들 때가 참 많아요. 땀을 흘리고 수고하고 애쓰고 이러한 일들이 올 때, 야, 왜 이렇게 힘이 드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다시 돌이켜서 야, 내가 살아있구나, 나에게 이 귀중한 일을 할 수 있구나, 이것을 생각하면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육체는 살았지만은요, 영적으로 죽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육체는 연약하지만은 영적으로는 아주 강하게 살아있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이 진정 주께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살아있는 증거가 무엇일까요? 영적으로 살아있는 증거는요, 여러분이 찬양하게 될 때에 그 찬양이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찬양이요. 찬양을 하는 데에 내가 지금 그저 찬양 왜 또 4절까지냐?
또 거기다가 또 반복을 해. 아, 보려면 또 반복하고 있어. 이렇게 되거든, 여러분들이요. 나는 깔끔한 사람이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내가 영적으로 조금 병이 들었구나. 내가 좀 영적으로 문제가 있구나 생각해야 됩니다. 매사에 감사가 없고 불평불만이 자꾸 나오거든. 아, 내가 살아있지 못하구나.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은 내가 안 살아있구나. 진정으로 살아있는 자는, 영적으로 살아있는 자는 감사가 나와야 되거든요. 우리는 영적으로 살아있는 자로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20절에 나오듯이 종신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이다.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를 아는 자는요, 살아있는 자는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이 살아있는 삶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살아있는 것 같은 사람이 있지만은요, 그러나 하나님 볼 때는 죽었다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계시록 3장 1절에 나오는 사데교회가 그랬어요. 사데교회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하나님 볼 때 너는 죽은 자라는 겁니다. 죽은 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죽었다는 겁니다. 너는 모든 것들이 살아있다고 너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내가 볼 때 너 죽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그 반대로요, 고린도후서 6장 9절에는 뭐라고 나옵니까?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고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사람들이 볼 때는 죽어있는 것 같습니다. 힘도 없습니다. 고난을 그대로 감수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그대로 지금 현재 한 몸으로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살아있는 자라는 겁니다. 살아있는 자. 하나님 보실 때는 살아있다고 증명해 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살아있고 죽고 있고는 뭘로 표현합니까? 나타납니까? 그것이 말과 행동으로 나타나야 돼요. 물고기를 볼 때요, 어머 그냥 뭐 생선 가게에 있는 물고기, 죽어 있는 물고기, 그것을 볼 때는 아무런 뭐 차이가 없어요. 뭐 물고기 눈도 그대로 박혀 있고, 그 다음에 비늘도 그대로 있고, 뭐 지느러미도 그대로 있는데 가만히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이건 죽어 있어요. 그런데 물 안에 있는 물고기 가만히 있는 것 같아가지고 잡으려고 탁 갔더니 너무나 손살같이 팍 움직여 뜁니다. 이 뭡니까? 이 살아있는 거예요.
내가 모든 부분에 대해서 반응해야 될 반응할 수 있는 게 살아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나타날 때에 정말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반응할 수 있는 것, 그 은혜에 대해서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는 반응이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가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감사를요, 우리 자신에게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이 감사가 이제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감사가 연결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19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주의 신실을 아버지가 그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신실하심을 알게 해서 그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참 신기하게도 우리는 본능적으로 감사가 안 나와요. 감사가 안 나와요. 그냥 가만히 놔두면 감사가 나올 것 같지만요, 가만히 놔두면 감사가 안 나오는 게 우리의 본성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감사를 가르쳐야 돼요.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 감사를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감사는 늘 항상 가르쳐줘야 됩니다. 감사를 제대로 배우지 못하면서 갑자기 감사를 애한테 기대하는 것은요, 또 이런 경우와 똑같아요. 어머니가 애를 데리고 옆집에 놀러 갔어요. 놀러 갔는데 이제 그 옆집에 있는 아주머니가 그 애한테 사과를 줬어요. 이 사과 굉장히 맛있다, 이거 먹어봐. 그럼 딱 줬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감사하도록 하려고, 감사는 애가 해야 되지 해가지고, 얘야, 어른이 사과를 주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다시 그 아주머니한테 사과를 내밀면서 깎아주세요. 감사를 제대로 못 배운 아이의 모습입니다, 이게요. 감사의 평소에 감사가 살아있어야지 무조건 감사가 그냥 막 요구한다고 막 나오는 게 아니에요. 감사를 제대로 알고 제대로 배워야 된다는 겁니다. 감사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 감사는 무엇에 감사해야 되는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왜 감사해야 되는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모든 창조물을 나에게 허락하시고 또한 나를 한 사람을 위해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보내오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 삼아주신 거, 이거 생각하면 할수록 감사하고 감격스러운 이것이 우리 가운데 입술로 우리 행실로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주위의 사람을 보면서 나에게 정말 붙여준 이 사람에 대해서 늘 항상 감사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감사가 우리 속에서 날마다 날마다 나오는 게 중요해요. 이러한 감사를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가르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녀들에게 이 감사를 늘 가르쳐야 돼요.
유대 격언에 이런 말이 있어요. 유대 격언에 감사의 말이 혀에 붙기 전에 아이들에게 아무 말도 가르치지 말라. 감사의 말이 입에 붙기 전에는 아이에게 다른 말 가르치지 말라는 겁니다. 애한테 감사의 말부터 먼저 가르치라는 겁니다. 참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뭐 저도 그렇게 애한테 가르쳤어요. 엄마, 엄마, 아빠, 아빠. 이것만 맨날 가르친 거예요. 첫 마디가 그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엄마와 아빠만 바라보고 사는 거예요. 입술에 감사가 있어야만이 진짜 유익된 삶을 살고, 입술에 감사가 살아있어야만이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고, 정말 그 속에 유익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다른 것만 보도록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입술에 감사를 가르쳐야 돼요. 우리 사람의 모습은요, 마치 밭과 같아요. 밭을 그대로 내버려 두면요, 그곳에 뭐 곡식이 막 자라가지고 열매 맺고 하지 않아요. 절대로 안 해요. 잡초만 무성해요. 농사를 지어본 분들은 알아요. 그곳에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요, 그곳에다가 내가 원하는 걸 심어야 돼요. 심어야만이 심는 대로 거두어요. 우리의 마음의 밭에다가, 우리의 자녀들에다가 감사하는 자녀를 키우면 감사를 날마다 심어야 돼요. 불평불만의 잡초를 자꾸만 제거하고 뽑아줘야 돼요. 그래야만이 감사의 그 삶이, 감사의 말이, 감사의 행동이 날마다 날마다 자라나는 거예요. 우리는 감사를 날마다 가르치며 그것이 자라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사람 앞에 감사하는 이 삶이 되도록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의 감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감사 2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니 우리가 종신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이다. 아멘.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 종신토록 일평생 하나님의 전에서 노래하며 찬양하며 감사하겠다는 겁니다. 감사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 참 중요합니다. 맥추감사절을 앞두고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그냥 그때만 감사하는 그런 감사가 되시면 되지 않아요. 우리가 일평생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감사가 살아있는 이 삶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 일평생 우리가 감사하는 이 삶을 사는 거, 이거는 참 쉬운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원치 않는 일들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내가 기대하지 않는 것들이 나한테 많이 있게 되거든요. 내하고 전혀 상관없는, 내가 원치 않는, 바라지도 않는 것으로 막 갈 때가 많아요. 그때도 어떻게 감사할 수 있나요? 그때 어떻게 감사할 수 있나요? 우리가 그 감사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눈에 보이는 현상적인 것만을 봐서는 되지 않아요. 실제로 정말 중요한 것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숨겨두셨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알라 그러면요, 현상을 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몰라요. 그 안에 담겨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무엇으로 봅니까? 믿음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손에 잡히지 않아도 그것을 있는 것 이상으로 그 모든 것들을 볼 수 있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을 열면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정말 믿음의 눈을 가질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러잖아요, 솔직히요. 뭐 어떤 선물을 이렇게 받았어요. 선물을 받았는데 뭐 선물 이 자체를 보면 에이, 이제 뭐 이런 걸 뭐 줘, 아이고 뭐 별것 아니네. 이렇게 하면 선물이 가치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이것을 보는 게 아니라, 야, 정말 어떤 마음으로 나한테 줬을까? 담겨 있지 않는 것을 볼 때에, 그럴 때에 그것이 깊이 와닿고 깨달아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한테 허락하신 거 당장 볼 때 별거 아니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아니, 오히려 안 좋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 속에 담겨 있는 걸 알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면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앞서 말씀 나눴잖아요. 히스기야가 내게 고통을 더하신 것은 고통 그 자체로 끝나는 게, 그것이 무엇입니까? 나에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뭡니까? 믿음의 눈을 열어서 본 거예요. 보이지 않는 부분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의 현상적인 것은 고통이에요. 그러나 고통이 아니라 그 이후에 나한테 진짜 좋은 평안을 주려고 이걸 허락하셨다는 것을 믿음의 눈을 열면서 보며 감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저 현상 그대로 보면요, 내가 원하는 현상이 제대로 나타나지 않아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사람을 상대도 내 마음 같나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행동을 하나요? 달라요. 사람이 각각 다 달라요. 현상으로 보면 불평과 불만과 원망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루어지는 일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나요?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보다 원치 않는 대로 이루어지는 일이 더 많아요. 그렇지만은 그 속에서도 우리가 보이지 않는 부분을 볼 때에 정말 우리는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진 그 모든 것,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에 당장 나한테는 마음에 들지 않고 내가 원치 않는 것으로 주어졌다 할지라도 그 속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숨겨져 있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어. 나한테 가장 유익된 걸, 복된 걸 주시는 그 하나님을 나는 믿어. 이럴 때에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하지 않고 그 너머를 볼 때에 그 속에서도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감사가 우리 속에 진정으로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사는 어떤 감사가 돼야 됩니까? 우리의 감사는요, 날마다 은혜를 깨달은 자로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의 감사는 어떤 감사가 돼야 됩니까? 우리는 산자로서 날마다 감사해야 됩니다. 내가 살아있습니까? 감사가 살아있으길 바랍니다. 우리의 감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원하는 일 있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일평생 범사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 감사가 나에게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 감사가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도 감사가 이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 자녀들이 감사의 삶 속에서 진정으로 풍성한 삶, 승리의 삶, 복된 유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자녀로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